KT.com에서 아이폰 17 프로 맥스가 도착했습니다. 짜잔! 박스 안에는 구성품이 들어있는데요. 제일 먼저 아이폰 17 프로 맥스. 와! 그리고 투명 케이스 굿바이라고 봉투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갖고 있는 16 프로 맥스를 중고로 이렇게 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티커까지 들어있네요. 짠! 저는 개인적으로 오렌지 색깔이 좋아서 오렌지 컬러인 17 프로 맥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케이스가 너무나도 간소하면서 이쁘게 생겼죠? 이제 개봉을 하면은 뜯을 수 없으니까 조심해서 자, 두근두근두근두근 이렇게 딱 뜯도록 하겠습니다. 과감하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쭉. 자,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케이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핸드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구성품은 케이블 하나가 있습니다. 핸드폰과 케이블 이렇게 딱 두 개가 있어요. 그 케이스는 제가 유튜브로도 보긴 했는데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알루미늄보다는 약간 광택이 좀 들어있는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디자인은 생각보다 호불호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디자인도 괜찮고 이쪽 부분도 매트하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구매한 거는 스피겐 케이스하고 필름을 구매했습니다. 필름이 두 장이 들어있어 가지고 사용하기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쓰다가 깨지면은 다시 하나 더 쓸 수 있으니까요. 되게 경제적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요. 스피겐 케이스는 좀 독특한 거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카드 문양으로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의 케이스입니다. 한번 오픈해 볼게요. 여기를 그대로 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투명하게 된 필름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냥 떼시면 됩니다. 이렇게 떼시면 되고요. 상태를 보면은 와, 너무 멋있는데요. 블루, 화면상에서 블루를 봤을 때는 생각보다 그냥 라이트 블루인가 보다 생각했는데 약간 다크 블루입니다. 그리고 카드 형태인 부분도 있고요. 11이라는 이게 브랜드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또 조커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캐릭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안쪽에도 이렇게 마감이 잘 되어 있죠. 그리고 말랑말랑한 게 나름 이제 충격을 줬을 때도 훨씬 더 충격을 흡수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너무 딱딱하면 깨질 수가 있는데 이쪽 부분만 하드하고요. 이쪽 부분들은 소프트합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형태도 그렇고 너무 괜찮은데요. 자, 그리고 필름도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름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서가 되어 있고요. 안에 장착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렌즈 and cleaner가 이렇게 있습니다. 알코올이죠. 그리고 여기 이제 면으로 된 부분도 융도 있고요. 그리고 설명서가 이렇게 있습니다. 스티커도 있고, 스티커 부분은 뗄 때 이렇게 우리가 이제 편하게 필름에서 뗄 때 사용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자, 구성품이 두 개다 보니까 이거 하나 있고요. 이렇게 하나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퀴즈도 하나 있어 가지고 필름이 기포나 이런 거 생기지 말라고 밀어주면 됩니다. 구성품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필름 딱 붙여가지고 1번, 그 다음에 2번 이런 형식으로 작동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필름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아이폰에 붙여있던 필름을 싹 띄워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필름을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지가 있으면은 떼주면 되는데 바로 뜯었기 때문에 따로 먼지는 없을 것 같아요. 필름 같은 경우는 개인 보호 차원에서 앞에만 이렇게 볼 수 있는 필름을 구매한 겁니다. 그래서 옆에 사람들도 볼 수 없게 해가지고 이런 부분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필름을 구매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핸드폰 아이폰 17 프로 맥스를 한번 케이스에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밑에서부터 딱 넣으시면은 될 것 같아요. 씌웠는데 너무 멋지지 않나요?
자, 이쪽도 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장착한 모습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옆면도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 생각보다 너무 이쁜데요? 갖고 있는 유심이나 새로 구매하셨으면 이쪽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오늘 구동을 시켜봤습니다. 쭉 어떻게 나올까요? 와, 화면이 너무나도 이쁘게 나오죠? Hello, 여러가지 언어로 나오고 있습니다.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앞면만 볼 수 있게 해놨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옆에서는 안 보이죠? 여기서도 이렇게 안 보이고 이렇게 앞에서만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자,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이렇게 쓸어 올리면 됩니다. 새롭게 생긴 모양이니까 이거를 또 설치를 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다른 기기 없이 설정. 기존에 제가 갖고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검색하셔서 백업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아이폰 16 프로 맥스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같이 해서 공유해서 데이터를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생각보다. 이제는 다 설치가 돼가지고 이렇게 어플도 설치가 됐고, 기본적으로 이 금융 서비스 이런 부분들도 설치를 다 했습니다. 여러분도 아이폰 이렇게 저처럼 구매하셔서 설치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이폰 리뷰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갤럭시에는 있는데 아이폰에는 없는 기능이 있었어요. 지금은 생겼거든요. 듀얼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카메라를 이렇게 구동시키시면은 이렇게 보이시죠? 원래 이렇게 정면 부분만 보이시잖아요. 그런데 듀얼이라고 해가지고 이쪽에 사각형이 있습니다. 이쪽을 살 누르면은 듀얼 캡처가 있어요. 이 부분을 누르시면은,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앞면도 촬영이 되고 그 다음에 뒷면도 이렇게 촬영이 됩니다. 보이시죠? 이런 기능이 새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저는 개인적으로 갤럭시가 부러웠는데 이 아이폰에도 이런 기능이 생겨서 너무 기쁜 것 같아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행복이 찾아옵니다.
다음에도 더 많은 좋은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다음에 다시 뵐게요.